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북한의 권력 2인자죠. 김여정이. 이제는 북한의 언론 매체가 김여정이를 노골적으로 패싱해서 북한 인민들에게 김여정이를 백두혈통으로 보지 말라는 노골적인 메시지를 북한 언론에서 자행하고 있는 이 사실이 이제 확인돼 가지고 북한 주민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지금 이제 경악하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김여정이가 누굽니까? 바로 김정은의 유일한 동생이고, 북한 정권은 김정은, 김여정 공동 정권이었습니다. 권력 초기 때에는 유일하게 김정은이가 믿을 사람은 김여정이밖에 없습니다. 김여정이야 모든 걸 상의하고 모든 걸 논의하고 김여정이를 유일하게 믿었던 이제 그런 동생인데, 7월 27일 날에 서희 전쟁 노병들을 쭉 이제 불러놓고 북한의 당정군의 간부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노병들과 악수를 하는데, 거기 간부들에게 김여정이도 속해 있었습니다. 김정은이 나가고 김주애도 나가고 간부들이 나가는데 다 한 명 한 명 사진이 쭉 이제 나오다가, 자, 김여정이가 악수를 하는 이 순간에 김여정이만 딱 삭제가 됐고 그 다음 간부가 소개를 이제 했습니다. 북한의 일반 간부보다 더 못한 신세가 된 게 바로 김여정이다. 이거는 북한 사람 누구나 이 TV를 보면서 저게 너무 심하지 않냐, 자, 이런 얘기가 드는 거죠. 응? 아니, 김여정이가 간부들하고 악수하는 게 그게 대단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일부러 딱 잘라가지고 김여정이만 파낸다는 것은 이건 김여정이가 봐도 굉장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권력의 2인자 김여정이를 파낼 만큼 북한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은 김정은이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김정은이가 직접 지시했냐, 아니면 후계 구도를 만들어내고 있는 김여정이를 제외한 이 세력이 김여정이를 완전히 왕따시키고 노골적으로 이제 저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런 관측이 나오는 겁니다. 권력 무상, 권력은 이제 건물 10년이라는 말도 있는데, 자, 김여정이가 김정은과 함께 권력 10년 이상을 누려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권력에 취하기도 했고 권력이 얼마나 좋은지도 알게 됐고, 또 김여정이도 권력을 마음대로 누려왔습니다. 오빠가 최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오빠가 지시 않은 것도 김여정이가 마음대로 지시 내리고 여러 가지 이제 혼선을 빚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과거에 김정은의 아버지 김정일도 똑같은 누이 동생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 누이 동생 김경희는 김여정에 비해서 아주 빈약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노동당 경공업부 부장을 했습니다. 정말 아무런 힘도 없는 그런 직책을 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경희는 김정일의 동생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하나의 상징적인 역할을 했지만 권력으로서의 역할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자, 김여정이는 김경희에 비해서 엄청난 권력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소위 대남이라고 하는 이 해외 사업을 전부 총괄하고 있는 게 김여정입니다. 권력이 바뀌면서 새로운 이제 후계자가 나오면서 제1타겟이 된 게 누굽니까? 바로 가장 권력의 중심에 섰던 김경희와 그의 남편이 이제 타겟팅이 돼가지고 남편은 처형당하고 김경희도 거의 진짜 무참하게 이제 죽어나갔습니다. 자, 이게 이제 김경희의 모습이라면 김주애가 되든 또 다른 아들이 되든 새로운 권력자가 나올 경우에 누가 가장 두렵습니까? 바로 김여정입니다. 왜냐하면 김여정이는 상징적으로 김정은의 동생이기 때문에 누가 건드리겠습니까? 자, 이런 막강한 권력을 가진 김여정이가 김정은이가 없는 세상에서 권력을 잡고 휘두르게 되면 다음 후계자는 거의 꼭두각시가 되거나 김여정에 의해서 제거될 수도 있는 뭐 그런 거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 후계자를 세우는 이 그룹들은 김여정이를 어떻게 하나 견제하고 김여정이를 힘을 빼고 궁극적으로는 제거하는 게 맞는 거죠. 자, 이제 벌써 그 징후가 아주 뚜렷하게 나왔습니다. 뚜렷하게. 모든 북한 인민이 보는 TV에서 김여정이가 딱 악수하러 나가는 순간 싹 파내가지고 패싱, 다음 간부가 악수한다. 이거는 대놓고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김정은의 승인 없이는 이렇게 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만약 김정은이가 승인했다면 왜 그랬을까? 오빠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죽은 다음에 자기 누이 동생이 죽는 걸 원치 않겠죠. 왜냐하면 자기 아들이나 김주애가 김여정이를 살려두겠습니까? 오빠는 살려주고 싶죠. 살리려면 김여정이가 권력에서 내려와가지고 평범한 여자로 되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마 평범한 여자가 된다고 해도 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오빠의 입장에서는 김여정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는 권력에서 내려오게 만드는 그 길을 터주는 건데, 자, 문제는 뭐냐? 김여정이가 김정은보다 더 독하고 더 똑똑하고 더 여자가 아주 그냥 권력의 야욕이 굉장히 큰 여자입니다. 자, 만약 김여정이한테 그런 칼날을 대게 되면 김여정이가 반발하겠죠. 두 남매가 싸우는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자, 이건 진짜 북한 정권이 이제 후계 구도로 가면서 새로운 리더십이 생길 때 파괴적인 어떤 권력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우리가 김여정의 모습을 보면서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징후가 뚜렷하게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김여정에 대한 다양한 어떤 정보들을 저희가 좀 취합을 해서 늘 주시하고 늘 정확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또 말씀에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